어른들은 룰이 있습니다. 20초마다 이 땅이 줄어듭니다. 여러분들이 자꾸 도망다니시니까 20초마다 이 땅이 줄어들겠습니다. 네. 자, 시계 좀 재주세요, 영지 형제. 시계, 시계. 20초마다. 자, 준비. 자, 준비, 시작! 네, 탈락하신 분들 나와주세요. 자, 히라님 탈락. 여기 나가면 안 됩니다. 히라님. 나가면 안 됩니다. 선 나가면. 자, 선 줄이겠습니다. 선 1m씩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터지면 나와주세요. 자, 선 흰색 선 밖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. 자, 조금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발이 나가면 아웃입니다. 양발이 나가면. 어린아이들은 배워야 됩니다, 이거. 자, 조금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. 같은 팀으로 이제 몇 등이 이겼습니다.